청소기 시장을 무지막지하게 흔들고 있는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에어메이드 먼지 흡입 전용 청소기와 물걸레 전용 무선 청소기인데요. 후기만 육천 개가 넘고요. 실사용 만족도가 엄청납니다. 바쁘신 분들 아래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한 달 넘게 직접 사용해봤는데 이제 청소기를 비싼 돈 주고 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엘지 코드제로와 다이슨 브이팔을 사용하거든요. 비교해보면 우선 금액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최근에 에이나인 청소기 배터리가 방전돼서 배터리를 구매하려고 비용을 봤는데 거의 에어메이드 청소기 한 대 값이더라고요. 이 청소기 정가가 삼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인터넷 최저가가 이십구만 구천 원인데 저는 공구가 이십사만 구천 원에 가져왔습니다. 먼저 자동 먼지 비움 무선 청소기 설명드리고 물걸레 청소기까지 알려드릴게요. 진짜 괜찮은 제품이에요. 어느 정도 실력을 갖췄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저는 핸디형 청소기는 가성비를 넘어서 가가성비가 좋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가가성비가 뭐냐면 가볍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 일단 가벼워야 합니다. 그래야 손목에 무리가 안 가거든요. 디자인을 보면 슬림하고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엘시디 터치 디스플레이로 쉽게 조작도 가능하고요. 스테이션도 부피감이 적습니다. 한 뼘이 채 안 되는 사이즈예요. 어디에 두어도 손색 없이 깔끔합니다. 직접 들어서 사용해보면 체감하는 무게가 가볍습니다. 무엇보다 작동할 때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원터치 방식이라 손목에 무리가 안 가더라고요. 괜히 가성비 모델이라고 하면 흡입력이 약한 건 아닐까 싶을 수 있는데요. 흡입력은 최대 삼백칠십 와트로 대기업 제품들 스펙 가볍게 누르고 시작합니다. 일반 집에 있는 먼지는 기본이고요. 쌀이며 콩이며 무거운 것도 쉽게 흡입합니다. 저희 집 강아지 털 흡입하는 걸 보면 바닥에 정전기로 딱 붙어 있는 것도 잘 떼어냅니다. 화분을 엎어서 흙으로 테스트 해봤는데요. 등짝 스매싱을 맞을 뻔했지만 흡입을 잘합니다. 이 정도면 흡입력 걱정은 할 게 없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게 흡입을 잘했는데 미세먼지가 밖으로 빠져나가면 안 되거든요. 에어메이드는 오중 필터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한 강점으로 내세웁니다. 좀 신뢰감이 있었던 게 브랜드 이름이 에어메이드잖아요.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 아, 팁을 알려드리면 청소기 구매할 때 바람이 나오는 곳이 얼굴을 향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바람이 얼굴 쪽으로 나오게 되면 냄새 때문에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에어메이드는 바람이 측면으로 갑니다. 제가 가장 감탄했던 건 이 금액에 스테이션이 있다니 였습니다. 쭉 사용하고 있는 다이슨 같은 경우엔 먼지를 자동으로 비워줄 수가 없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먼지를 비울 때마다 숨을 꾹 참고 아기고 집안에 있는 식구들한테 다 저리 가! 하고 소리치며 먼지를 비우는데요.
오지마!
오지마! 가! 미세먼지가 분명 많이 날릴 텐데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 정말 찝찝합니다. 그리고 찝찝함과 더불어 먼지를 비우는 게 귀찮으니까 꽉 찰 때까지 안 비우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청소기 흡입력도 떨어지고 냄새도 납니다. 집마다 이 나는 냄새가 다 다른데 꼬리꼬리 쾌쾌한 냄새가 나기도 하고요. 저희 집은 강아지 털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좋은 냄새가 아니에요. 이 제품은 청소기를 사용하고 거치만 시키면 알아서 비워주니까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기존에 스테이션이 있더라도 별도 스테이션을 통해 먼지를 비우던가 비움이 끝났는데 손으로 뚜껑을 닫아줬어야 하는 이런 제품들이 있거든요. 에어메이드는 스테이션에 거치만 하면 먼지도 비워주고 뚜껑까지 닫아주는 게 원스톱으로 가능합니다. 숨 참고 먼지를 비우지 않아도 된다는 부분이 삶의 질 떡상템입니다. 만약에 청소기를 하루에도 몇 번씩 쓰시는 분이라면 계속 자동으로 비워주는 걸 원치 않으실 수 있는데요. 이 버튼만 누르면 원할 때마다 비울 수 있게 수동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모인 먼지는 하부에 이 점 오 리터 용량 먼지 봉투로 가거든요. 먼지가 모여있으면 냄새가 날 수 있죠. 사중 활성탄 먼지 봉투로 되어 있어서 냄새 걱정도 없습니다. 요즘 로봇 청소기가 워낙 잘 나와서 로봇 청소기를 메인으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로봇 청소기가 모든 곳을 청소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핸디형 청소기가 꼭 필요하긴 합니다. 틈새도 청소해야 하고 솔브러쉬로 공기청정기 필터 같은 곳도 청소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문 뒤 같은 경우는 따로 청소를 해줘야 되죠. 로봇 청소기가 문 닫고 청소하진 않잖아요. 구성품은 기본 청소기 브러쉬 외에 롱 틈새 브러쉬, two-in-one 멀티 브러쉬, 침구 먼지를 털어주는 유브이 tapping 침구 브러쉬까지 있습니다. 이십사만 구천 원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드리는 줄 알았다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침구 브러쉬도 거칠게 긁어내는 방식이 아니라 부드럽게 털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패브릭류 손상도 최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청소기를 계속 쓰다 보면 안에 미세한 먼지가 쌓이게 돼서 분리세척을 해야 하는데요. 이 또한 분리가 불편하면 문제가 됩니다. 에어메이드는 쉽게 분리도 가능하고 물세척으로 씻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추후 관리도 용이하다는 부분 참고해주세요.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간혹 긴 머리카락이 먼지통에 들어갈 경우 자동 먼지 비움을 하더라도 한두 가닥이 빠지지 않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자동 먼지 비움이 되는 모든 모델에 발생하는 공통적인 사항이니까 이럴 때는 한 번씩 분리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엘이디 조명이 나오는데 뭔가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다이슨 같은 경우는 레이저가 굉장히 멋지게 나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제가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건 저희 집 드레스룸을 청소할 때 구석에 먼지가 얼마나 있는지 몰랐거든요. 엘이디 조명 덕분에 먼지가 엄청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딱 이 정도, 없는 것보단 나은 정도입니다.
자, 청소기 먼저 정리해 볼게요. 에어메이드 자동 먼지 비움이 가능한 초가성비 제품입니다. 정상가 삼십구만 구천 원이지만 공구가 이십사만 구천 원이고요. 가볍고 흡입력 좋고 먼지 비움까지 가능한데 필요한 구성품 알뜰살뜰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분리청소까지 용이하니까요. 청소기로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후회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사용해보고 말씀드리는 거라 믿을 수 있지만 다른 분들께도 많이 인정받은 제품이니 현재는 순차 발송 중이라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물걸레 청소기 바로 가겠습니다. 글라이드 S인데요. 후기만 사천 개가 넘습니다. 어, 저는 물걸레 청소기가 훨씬 더 후기가 적을 줄 알았는데 훨씬 더 많아요. 이 제품은 물걸레와 먼지 흡입 동시에 되는 모델은 아니고요. 물걸레만 되는 모델입니다. 동시에 되는 모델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 제품은 물걸레 전용 모델입니다. 정상가 사십삼만 구천 원, 인터넷 최저가 이십구만 팔천 원인데요. 공구가 이십오만 오천 원에 가져왔습니다. 디자인 이쁘죠? 색감도 이쁘고요. 디스플레이까지 고급스럽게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낀 건, 와, 이 금액에 이게 된다고? 였습니다. 대부분 핸디형 물걸레 청소기를 보면요, 물걸레를 부착하고 물을 계속해서 공급해서 적셔주는 방식이거든요. 깨끗한 걸레가 아니라 오염된 상태로 밀고 나가는 겁니다. 요즘 똑똑한 로봇 청소기들은 오염도를 체크해서 세척하고 다시 한 번 더 청소를 하는데, 핸디형 물걸레 청소기는 물걸레를 손으로 빨아서 다시 부착해서 다시 청소를 해야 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기가 요거트를 흘렸는데 이걸 닦게 되면 온 집안에 요거트를 바르게 되는 거죠. 아시잖아요. 여름에 이렇게 되면 집에서 진짜 악취가 진동하게 됩니다. 세균 번식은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가 요거트 닦은 물티슈로 다른 곳을 안 닦잖아요. 이게 알지만 생각보다 귀찮은 게 문제죠. 글라이드 S는 방식이 전혀 다릅니다. 우선 트윈 브러쉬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앞쪽에서 오염물질을 닦아준 다음에 브러쉬를 실시간으로 세척해줍니다. 오염물을 오수탱크로 분리하는 거죠. 중요한 건 트윈 브러쉬가 한 방향으로 회전하는 게 아니라 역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마찰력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우리가 걸레질을 한 방향으로 하면 잘 안 닦이잖아요. 쓱싹 쓱싹 반대로 움직여줘야 하는데 트윈 브러쉬가 역방향으로 회전을 하니 잘 안 닦일 수가 없습니다. 전면부 롤러는 물걸레질을 하고 후면부 롤러가 마른 걸레 역할을 해서 물자국도 남지 않게 해줍니다. 야, 이거 좋더라고요. 물자국 남으면 양말 신고 있을 때 발이 다 젖는데 마른 걸레까지 해주니까 걸레 능력이 진짜 최상입니다. 걸레 능력 인정. 이십만 원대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도 없앨 수 있게 유브이씨 살균 램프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살균을 해주는 거죠. 이 금액에 이게 가능합니까?
물걸레 청소기는 물을 공급해야 하기 때문에 대부분 무게감이 상당하거든요. 글라이드S 체감 무게는 정말 가볍습니다. 영 점 사 킬로그램라고 하는데요. 롤러 형식이라 부드럽게 잘 밀립니다. 핸들링이 미쳤어요. 밀리는 것뿐만 아니라 원래 당길 때 힘이 들잖아요. 이거 한번 보세요. 소파 밑이나 가구 밑을 청소한 뒤에도 부드럽게 뒤로 딸려 나옵니다. 힘을 줄 필요가 없어요. 이게 체감 무게 영 점 사 킬로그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영 점 사 킬로그램가 어느 정도지 싶으실 텐데 말로 표현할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가볍습니다. 인정. 청소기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글라이드S는 요 마지막에 걸레도 자동 세척이 가능합니다. 물 채우고 분사 버튼을 오 초 동안 꾹 눌러주면 자동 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브러쉬 위쪽을 열면 오수통이 나오는데 이 부분만 깨끗하게 씻어주면 됩니다. 구성품 보면 세탁망도 드리거든요. 만약에 브러쉬 오염이 심하다면 세탁망에 넣고 세탁기에 돌리면 끝입니다. 괜찮죠? 아쉬운 부분을 꼽자면 제품의 충전선을 직접 꽂아야 한다는 거? 거치대에 얹어 놓으면 충전되는 게 아니라 충전 단자를 청소기에 직접 꽂아야 합니다. 제가 봤을 땐 유일한 단점이 이건 것 같아요. 이거 말고는 솔직히 단점이 있어도 금액이 상쇄시켜주는 기분이랄까요? 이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잊으시면 안 돼요. 가볍게 깨끗하게 잘 닦이는 에어메이드 글라이드S. 이번에 에어메이드 제품을 써보고 소개해드리면서 브랜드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비자들이 느꼈던 단점을 보완하는 것뿐만 아니라 합리적인 금액으로 받쳐주니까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우리가 제품을 쓰면 비싼 건 비싼 값을 해야 된다는 마음이 드는데 금액이 이 정도인데 수준이 더 높으니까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에이에스도 잘 되니 믿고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